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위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우리 앞뒤 옆 사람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아프리카에 서식하는 맹금류 중에 뱀잡이 수리라는 독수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모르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 화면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 새입니다. 이 새는 비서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머리에 삐쭉 나온 깃털이 비서들이 머리에 볼펜을 낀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비서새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이 새는 하늘 높이 날아오르다가 먹이를 발견하면 쏜살같이 내려가 먹이를 낚아채는 아주 민첩한 새입니다. 그런데 땅에 내려와 먹이를 먹고 있을 때에 갑자기 사자나 표범과 같은 맹수들의 습격을 받게 되면 날아서 도망가지 못하고 잡혀 먹혀버리고 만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맹수들이 공격하는 순간 뱀잡이 수리는 당황한 나머지 날지 않고 혼신의 힘을 다해 뛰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날 수 있는 새라는 것을 잊어버린다라는 거죠. 새라면 날아오르면 되는 것인데 뛰다가 잡혀 먹혀버린다는 겁니다. 꽁과 타조도 위험한 순간이 찾아오면 죽은 척하거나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머리만 땅에 깊숙이 넣는다라는 거죠. 사람이건 동물이건 궁지에 몰리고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냉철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엉뚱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뜻하지 않은 그런 낭패를 보았을 때에 대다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다시 일어나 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절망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좀 더 냉철할 필요가 있고 영적으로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망감에서 벗어나 다시 하늘 높이 더 높이 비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아갔던 야곱이 거부, 거상이 되어서 지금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행복할 시간이 지금 없습니다. 왜냐하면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이려고 군사 사백 명을 지금 거느리고 자신에게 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형 에서는 이십 년 전의 마음이 아직 풀리지 않아서 동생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형 에서가 장정 사백 명을 이끌고 자기를 만나러 이곳으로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번역, 표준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 에서가 부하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어떻게 해요? 치려고 이리로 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의 마음이 아직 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된 야곱은 밀려드는 두려움과 걱정에 도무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피땀 흘려 모은 재산과 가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그야말로 시간 문제입니다. 참으로 위기 중에 위기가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 말씀해 보시면 그의 심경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그런가 하면 십일 절에는 야곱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속마음을 이렇게 털어놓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만난 야곱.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뒤로 도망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위기에 처한 야곱. 그는 이 위기를 어떻게 대처합니까? 형이 부하 사백 명을 데리고 자기를 향해서 치러 온다는 말을 듣고서 야곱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자기의 소유물을 두 떼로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수천 마리의 가축을 두 떼로 나누어서 그 사이를 아주 멀리 떼어놓았습니다. 형이 칼을 빼들고 치러 온다고 해도 두 떼를 동시에 칠 수 없기 때문에 한 떼를 치면 다른 무리는 도망갈 수 있을 것이라고 지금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건져 보려고 하는 이런 얄팍한 속셈이 아직도 그의 머릿속에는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자신의 재산과 아내를 여러 떼로 나누고 먼저 아내들과 자녀들을 강 건너로 보내고 자신은 홀로 남아서 여호와의 사자와 씨름한다라는 내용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야곱이 어떻게 그 절망의 밤을 극복할 수 있었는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그 절망의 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우리가 알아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절망의 밤을 지낼 때 내가 혼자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야곱은 몇째 아들입니까? 둘째 아들입니다. 아버지 이삭이 쌍둥이를 낳았는데 야곱은 태어날 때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만큼 야곱은 태중에서부터 악발이었고 욕심이 아주 많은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야곱은 아주 머리도 좋았고 약삭빠른 사람이었으며 또 어떻게 해야 복을 받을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형에게서 장자의 복을 빼앗아 옵니다. 그리고 삼촌 집으로 도망갔다가 이십 년 만에 지금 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집에서 도망칠 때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거부가 되고 거상이 되었습니다. 많은 자녀들과 지금 가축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금이항하고 있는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풀어서 야곱을 치러 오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 소식을 듣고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자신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집에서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재산과 가축들을 형 에서에게 선물로 보낼 계획을 세웁니다. 혹시 그 선물을 받고 마음이 풀어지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이것이 야곱의 일 단계 계획입니다. 그런데 형의 마음이 풀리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이런 마음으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야곱은 밤새 뒤척이고 있다가 한밤중에 가족들을 깨워서 먼저 얍복강을 건너게 합니다. 야곱은 이렇게 이 단계 계획을 실행합니다. 사실 야곱은 지금 형과의 진실한 화해를 하기보다는 이 상황을 모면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으로 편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형이 선물을 받고 마음이 풀어지면 좋겠고, 조카들을 보면서 아, 그래, 이런 어린 조카들도 있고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내가 좀 참자, 이런 마음을 기대하면서 지금 가족들을 먼저 다 보낸 겁니다. 그리고 본인은 혼자 남아서 지금 얍복 나루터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야곱은 지금 혼자 얍복 나루터에 남아 있었을까요? 추측해 보건대 자신 혼자만이라도 살아야 한다는 얄팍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 형 에서가 선물을 받지 않거나 가족들도 모두 죽이면 자신이라도 도망가기 위해서 지금 얍복 나루터에 혼자 남아 있었다라는 거죠.
야곱의 이런 생존에 대한 본능은 그의 조상 아브라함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애굽의 왕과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보고 자신을 죽일까봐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이렇게 속일 것을 요청하죠. 죄에 대한 내력은 아들 이삭도 그대로 답습합니다. 이삭은 아내 리브가로 인해서 자신이 죽임을 당할까봐 블레셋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에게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이 정도 되면 왜 야곱이 혼자서 도망갈 마음을 먹었는지 그의 그 가족의 그 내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곱은 철저하게 혼자가 되었습니다. 가족도 많았고 종들과 가축도 많았지만 자기의 인생에 문제가 생기자 그는 홀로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야곱의 인생에 지금 절망과 고통의 밤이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절망과 고통의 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감기 한번 앓지 않던 사람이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갔더니 검진을 받았는데 암 말기입니다. 잘 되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착하고 말 잘 듣던 아이가 갑자기 사춘기가 되어서 나쁜 친구를 사귀더니 학교에서 사고를 칩니다. 평생 믿고 의지했던 남편과 아내가 어느 날 이혼을 요구합니다. 이런 절망의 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운데 아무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고 그 밤에 홀로 깨어서 눈물로 밤을 지샐 때도 있습니다. 철저하게 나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도 이러한 고난의 밤, 절망의 밤을 보냈습니다. 동방의 거부였던 욥도 하루아침에 그에게 환난의 밤이 다가왔습니다. 전 재산을 다 잃었고 태풍이 불어서 집이 무너지면서 열 자녀가 다 죽었고 몸은 악성 피부병으로 인해서 기와장으로 자기 피부를 긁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아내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라 라고 이렇게 저주를 하고 떠나버렸고 가까웠던 친구들은 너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벌을 하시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를 정죄하며 손가락질합니다. 나의 고통과 아픔을 이해해주는 사람도 없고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욥은 이런 고통과 절망의 밤을 보내야 했다는 거죠.
바울과 실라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빌립보에 갔다가 억울하게 붙잡혀서 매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옥에 갇히게 되죠. 얼마나 억울하고 서러웠겠습니까? 온몸은 아프고 감옥에 갇혀서 절망의 밤을 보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 고통의 밤을 지날 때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여러분들 곁에 계십니다. 주님이 여러분들 곁에 계셔서 낙심하고 쓰러져 있는 여러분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인터넷을 보다가 절망의 터널 속에서라는 그런 시를 읽게 되었는데 참 감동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일부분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넓은 세상에서 나는 어쩌다가 이 춥고 긴 터널 속으로 들어오게 된 걸까? 이 터널 밖 세상에는 여전히 해가 뜨고 지며 밤에는 여전히 달과 별이 아름답게 놓여 있을까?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행복하게 나를 잊고 잘 살아가고 있을까? 아, 그리운 사람들이여, 단 한 사람이라도 여기 나와 함께 했다면 이렇게 외롭지도 괴롭지도 않았을 텐데, 단 한 사람이라도 내 손잡고 어깨동무 해주었다면 이렇게 슬프지도 아프지도 않았을 텐데, 홀로 한겨울에 터널을 걷는 듯 마음이 얼음 같던 나의 젊은 날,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미래는 뿌연 안개 같았고 희망도 소망도 기대도 그 무엇도 내게 남아있지 않았었다. 세상은 나를 빼고 모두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이 세상에서 잊혀진 채 좁은 터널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았다. 그리운 사람들이여, 단 한 명이라도 함께 했다면, 단 한 명이라도 위로의 말 한마디 해줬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여러분, 이 절망의 밤이 나에게 찾아올 수 있고 절망의 터널에 내가 갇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도 내 손을 잡아주지 않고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처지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 손을 잡아주시며 위로하시며 다시 일어나서 터널을 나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어려움과 환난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태웠던 배도 풍랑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을 보면 우리가 풍랑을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불러야 한다는 겁니다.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가 주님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외쳤을 때 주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 베드로를 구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해 보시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와 같은 세상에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혼자 두지 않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절망의 밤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얍복 놀이터에서 혼자 앉아 뜬 눈으로 밤을 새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나타납니다. 야곱은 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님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붙잡았습니다. 저를 살려주십시오. 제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형이 저를 죽이려고 사백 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지금 내 앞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호와의 사자를 붙들고 간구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씨름하다라는 말이요, 샅바를 붙잡고 동등하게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씨름하다는 것은 거의 매달려서 울부짖으면서 간절히 간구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 밤이 지나면, 날이 밝으면 나는 형에게 붙잡혀서 죽을지도 모릅니다. 저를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울, 울부짖으면서 지금 붙잡고 있는 거, 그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울면서 몸부림치며 매달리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는데도 붙잡고 놓아주지 않자 여호와의 사자는 좀 놓으라고, 좀 떨어지라고 자꾸 얘기하고, 야곱은 놓을 수 없습니다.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계속 붙잡고 울면서 매달렸다는 겁니다. 야곱이 얼마나 억세게 붙들었는지 여호와의 사자가 환도뼈를 치죠. 그 뼈가 부러집니다. 뼈 중에 가장 단단한 뼈가 환도뼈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부러졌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팠겠습니까? 이제는 다리를 절게 되어서 에서가 잡으러 와도 도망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얍복강에 혼자 남아 있었던 것은 형이 쫓아오면 가족들을 모두 버리고 혼자라도 도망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믿고 있던 다리마저 부러져서 이제는 제대로 걷지 못하고 있는 그런 장애를 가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이때 야곱은 완전히 깨어집니다. 인간적인 모든 계획이 모두 실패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 마지막 순간까지 철저하게 자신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가족을 보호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라도 살아남을 방법을 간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을까요? 이 환도뼈는 의학적인 용어로 대퇴골인데 이 부위는 엉덩이와 다리를 연결하는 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을 해본 분들이라면 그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허리 쪽에 이상이 생기면 그것이 엉덩이 쪽으로 내려와서 다리까지 통증을 일으키면서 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이 환도뼈를 치신 것은 마지막까지 믿고 의지했던 것을 내려놓으라는 의미입니다. 더 이상 인간의 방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까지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몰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믿고 있던 것을 깨트리신 다음에 야곱을 어떻게 하십니까? 야곱의 삶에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유럽 속담에 곰팡이 쓴 빵을 하나 쥐고 있는 동안에는 그것이 없어질 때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마지막까지 자기가 붙잡고 있는 것을 놓지 않는다는 거죠. 그 빵 한 조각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을 절대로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절망의 밤에서, 이 어려운 환경에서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내가 정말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사업이 완전히 무너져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사업장에 속한 모든 가족들이 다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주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내게 닥친 문제가 사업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자녀의 문제이든 가족의 문제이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매어 달리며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야곱의 위대한 위대함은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 매어 달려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야곱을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형과 화해하게 하시고 절망의 순간에서 구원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다리를 절면서 쩔뚝 쩔뚝 하면서 야곱은 형에게 다가갑니다. 형이 이십 년 동안 동생을 죽이려고 마음에 복수의 칼을 품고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왔는데 저 멀리서 동생이 걸어오는데 쩔뚝쩔뚝 걸어오면서 초췌한 모습으로 걸어옵니다. 밤새 씨름을 했으니 머리는 어떻게 해요? 다 막 흐트러졌겠죠. 먼지는 다 뒤집어 썼을 거고요. 온몸에 그냥 땀이 흘려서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어서 지금 비틀거리면서 형에게 걸어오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형의 마음에 측은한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십 년 동안 마음에 쌓였던 원한과 미움이 한순간에 녹아버리고 달려가서 그 에서와 형이 상봉하면서 서로 붙잡고 웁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에 있는 원한과 미움을 만져주셨다는 겁니다. 동생의 처참한 모습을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게 했다는 거죠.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에 보시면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죽이려고 왔던 사람이 어떻게 서로 목을 붙잡고 웁니까? 이것은 야곱이 밤새 부르짖었던 기도의 응답이라고 밖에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십 년의 앙금이 그 울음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눈 녹듯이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야곱이 그 밤에 깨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자 모든 문제가 순식간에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으로 나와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지금까지 쌓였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됩니다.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문제가 변하여 응답과 기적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지금 절망에 처해 있고 고난이 여러분들 가운데 다가와 있습니까? 남몰래 눈물 흘리면서 불멸의 밤을 보내고 계십니까? 가족들에게 말할 수 없어서 혼자 가슴 치면서 고통스러워하며 아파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외롭고 힘든 그 절망의 밤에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붙잡고 기도하며 씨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절망의 그 어둠 속에서, 그 터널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의 고통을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다시 일어나 더 높이 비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 인생길을 홀로 걸어가지 마십시오. 우리의 안내자 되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고통의 광야를 지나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바라기는 절망의 밤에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